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Leaving a Message, 메시지를 남기는 방법. 네, 어떻게 잘 남겨야 할까요? 이것도 비즈니스 상의 하나의 스킬이 되는 것이니까 자, 그러한 내용들을 한번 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 물론 음성 메시지라든지 뭐 이메일 여러 가지 메시지를 남기는 방법이 있을 텐데, 자, 먼저 원문을 보시면은 If you call to speak with a business associate, 아, 여러분들이 그 비즈니스 상대와 전화를 통화하고 싶어 한다면, 그런데 말이죠. Who is not available at the moment, 어, 그 순간에 통화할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 물론 the person who has picked up the phone, 즉 전화를 전화기를 들은 사람, 즉 어, 전화를 받은 사람이 will probably 아마도 ask you whether you wanna leave a message. 여러분에게 메시지를 남길 것인지 안 남길 것인지를 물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if this does not happen, 이러한 일이 생기지 않는다면, 그렇죠. 만일에 물어보지 않는다면 이런 얘기죠. 즉 메시지를 남길 것인가 안 남길 것인가를 물어보지 않는다면 이런 말이 되는 것이죠. 그럴 때는 말이죠. Say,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May I leave a message, please? 메시지를 좀 남겨주시겠습니까? 자, leave는 이제 남기다죠. 메시지를 남긴다는 말은 메시지를 좀 전해주시겠습니까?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아니면은 or may be connected to his voicemail, please. 네, 그 사람에게 음성 메시지 좀 전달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메시지를 남기고자 할 때 <clears throat> when you are leaving a phone number as part of message, 자, 메시지의 한 일부로서 전화번호를 여러분들이 남기게 됩니다. When you are leaving a phone number as part of message, 자, 메시지를 남기고자 할 때 그 전화번호를 남기게 되는데 say, 말을 해야 되죠. 어떻게? The area code and the phone number one digit at a time. 그렇죠. Area code 하면 이제 지역번호입니다. 아, 그리고 phone number 하면 전화번호입니다. 네, 이런 걸 one digit, 하나의 숫자로 at a time, 한 번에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요? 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you should say the area code. 네, 지역 번호를 말해야 되는데 이 사팔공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영어로 옮겨야 할까요?
그렇죠. 사백팔십오라고 말을 해야 됩니다. Not four hundred eighty가 아니고요. 다시 말하면 사백팔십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백팔십이라고 지역번호를 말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사백팔십오라고 해야지 사백팔십이라고 해서는 아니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겠고, 그러므로 one digit at a time이 됩니다. 한 번에 하나의 숫자로 얘기를 해라. 이런 말이 되는 것이죠. 자, if you are leaving a long or very important message. 만약 여러분이 그 길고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를 남기고 싶어 한다면 It is a good idea to ask politely. 공손하게 여쭤보는 거, 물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을 공손하게 물어봐야 되겠습니까? That it be read back to you. 네, 다시 들려줄 수 있는지, be read니까 수동태입니다. 다시 들을 수 있는지를 공손하게 물어봐야 되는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That 다음에 이제 동사 이제 be가 왔는데요. 어, it is가 아닙니다. It be입니다. 즉 동사 원형이 왔다라고 하는 것은 that절 앞에 ask라고 하는 물어보다 동사가 오게 되면은 that 다음에 이제 should가 들어가던데 이 should는 생략이 가능하니까 동사 원형 be만 남게 되는 것이지 틀리거나 오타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in addition, 게다가 if your message is urgent, 여러분의 메시지가 urgent하다고 하면, 즉 긴급하다라고 하면은 stress this to the person who is taking a message. 메시지를 받는 사람에게 이것을 강조하셔야 됩니다. urgent라고 강조를 하셔야 되겠죠. 에, 그리고 request that it be delivered as soon as possible. 네, 가능한 한 빨리 전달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건 역시 that it be에서 be라고 하는 동사 원형이 온 까닭은 that절 앞에 request라는 동사가 왔기 때문에 it 다음에 이렇게 should가 들어가야 되는데 에, should는 생략되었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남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문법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자, 됐고요. <clears throat> If your message is of personal, confidential nature. 만약 여러분의 메시지가 personal, 개인적인 것이거나 confidential, 비밀적인 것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You should never leave it one person. 그런 것을 그 사람에게 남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 personal, 다분히 개인적인 것이거나 그 다음에 그 긴급한 그 비밀스러운 것이라고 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사람에게 그 메시지를 남겨서는 아니 되고요. 그렇다면 in this case, 네, 이러한 경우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You will probably want to leave it on voice mail or send it directly by mail. 그렇죠. 여러분들은 아마도 어, 그것을 음성 메일로 음성 메일로 남겨야 되거나 혹은 send it directly by email. 이메일로 이메일로 직접 보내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Personal하거나 confidential한 메시지인 경우에는 그렇다는 것이죠. 자, whatever method you choose, however, however니까 이제 그러나죠. 그러나 여러분이 어떤 방법을 선택하든지 간에 choose가 선택하다니까 you should try to make all of your message as short, as simple as possible. 그렇죠. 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메시지의 모든 것을 short하게, 짧고 그리고 심플하게, 간단하게 가능한 한 보내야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as a general rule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죠. 일반적으로 it is best to keep message to a few sentences. 여러분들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best 합니다. 좋습니다. 어떻게 해야? 메시지를 a few sentences니까 a few라고 하면 이제 서너 이런 뜻입니다. 서너 개의 문장으로 요약해서 전달하는 것이 좋다 이런 것이 되는 것이죠. 메시지 전달할 때 열 문장 이렇게 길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볼 시간적 여유도 없죠. 바쁜 비즈니스 세계에서. 그렇다고 한다면 서너 문장이 가장 좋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자, be sure to start your message. 여러분의 그 메시지를 이제 써나가기 시작할 때 by providing your name, 여러분의 이름과 phone number, 여러분의 그 전화번호와 at the time of your call, 여러분이 메시지 전달하는 그 시간 같은 거를 적음으로써 여러분의 메시지를 이제 남겨 놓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end it by repeating your name and phone number. 여러분의 이름과 전화번호를 다시 한번 반복함으로써 그 메시지를 이제 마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if you need to spell out difficult word or name, 만일 여러분이 그 어려운 단어라든지 혹은 이름 같은 것에 spell out, spell out은 이제 철자를 적다 이런 얘기죠. 또는 철자를 말하다 이런 얘기인데 어려운 단어 이름을 이제 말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고 하면 need to spell out니까 어, spell out 철자로 말하다. 호호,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It is a good idea to use the T as in Tom method. 네, 바로 이것입니다. 어, 탐인데 탐의 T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는 거죠. 탐의 첫 글자가 T죠. 그러므로 T as in Tom이라고 하는 방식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In which 그러한 방식으로 여러분들은 identify a letter by providing a short word or name that begins with the letter입니다. 에, 짧은 단어 혹은 이름 같은 거 그 문자로 시작되는 That begins with that letter니까 그 문자로 시작되는 짧은 단어나 이름 같은 거를 제공해 줌으로써 그 문자를, a letter를 identify, 확인시켜 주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한다는 의미에서 그런 것이죠. 자, 그러므로, 그러므로 if you want to spell out the name, 만약 여러분들이 어떤 이름을 spell out, 말하고자 한다고 하면은 그 이름이 뭡니까? 백입니다. 백이라는 이름을 말하고자 한다면 you should, you could do it by saying B as in boy, A K 라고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어떤 내용이 되겠습니까? 그렇죠. boy의 B 그리고 에이케이라고 말을 함으로써 그런 것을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정확해지죠. boy의 boy 할 때 B가 들려지죠. 그럴 때 B 그리고 에이케이 하게 되면 백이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말하지 않는다면은 백이라고 들려지는 단어가 가방을 의미하는 백인지 무슨 백인지 예, 철자가 혼동되기 때문에 정확한 의사 전달이 되지 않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방법이라고 하는 거, this method is useful. 이러한 방법은 아주 유용한 거죠. Because 왜냐하면 many English letters, 많이 영어, 많은 영어 글자들은 can sound alike 합니다. 아주 비스무리하게 들려질 수가 있는 것이죠. 특히 especially when they are being spoken by a non-native speaker 그랬습니다. 에, 비원어민에 의해서 발음되어지는 말이 있을 때에는 특히 더 비슷하게 들려집니다. 그러므로 혼동이 될 수 있고 어, 명확치 않는 의사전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전달할 때 이러한 방법을 활용하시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요. 특히요, some pairs of English letters입니다. 영어의 글자의 어떤 짝들은 are frequently confused are B and P, B와 P, T and D, T와 D, and N and M, N과 M 은 서로 혼동되기 십상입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실제로 혼동되기 쉽죠? 그러므로, therefore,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in order to ensure that a listener does not mistake one of these letters for another. 여러분들은 the listener, 듣는 사람이 이러한 글자가 다른 단어로 어, 오해를 받지 않도록, mistake A for B 하기는 A를 B로 오해를 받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러한 단어들의 한 글자가 다른 단어로 오해가 되지 않도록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앞서 얘기했던 방법을 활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you can say, for example, 여러분들은 말을 할 수 있습니다. B as in boy, boy의 B.
Boy의 B, P as in Peter, Peter의 P, T as in Tom, Tom의 T, D as in dog, dog의 D, N as in Nancy, Nancy의 N 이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이고, 하나가 빠졌네요. 하나 더 해볼까요, 그럼? M as in Mary, Mary의 M 이라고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정확하게 철자를 이해할 수 있고 의사전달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메시지 남기는 방법을 함께 학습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call expressions라고 대화를 나눌 때 이거 이제 자주 이용되어지는 말 같은 것들을 몇 마디 연습해 볼까 합니다. Would you like me to give him a message? 그분께 메시지 전해드려도 될까요? 라고 하는 말 아시겠죠? 자, I please give him your message. 네, 그분께 메시지를 꼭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거. 메시지를 남기고 싶습니다. I'd like to leave a message, please. 네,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네, 충분히 이 원문을 보시고 계속해서 그냥 반복 읽고 듣고 자꾸 이렇게 반복하시면 이런 말들이 술술 나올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럼 dialogue를 보십시다. hold란 말이 있습니다. hold는 동사로서는 이제 기다리다라는 말인데요. 우리 전화상에 있어서는요, 통화 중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명사로서는 대기 이런 뜻도 있겠습니다. So Miss Perkins is wrapping, wrapping up a mass, uh, meeting right now. 그랬습니다. 퍼킨스는 지금 회의를 지금 막 마치려고 하고 있는 중입니다. Wrap up은 마치다 이 말이죠. 마무리하다 이런 말이죠. 뭐뭐를 뭐 싸다 이런 뜻이기도 하지만, 자, if you'd like to hold for a, 이때 hold는 이제 기다리다가 되겠죠. 기다리시면은 어, she should be available in a few minutes. 몇 분 있으면 통화가 가능하실 것입니다. 이런 말이 되고 있어요. No, that's okay. 아니요, 괜찮습니다. I just like a back later. 어, 나중에 다시 전화를 드릴게요. I just call back later. 나중에 다시 전화 드릴게요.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에 문장 line. 그렇죠. line은 이제 전화선이라는 뜻입니다. 전화선이라는 뜻인데요. 자, was that the call waiting signal? 어, 그거 통화 대기 신호였습니까? 라고 하게 될 때, yes, let me just see who is on another line. And I will get right back to you. 네, 그렇군요. 누가 전화했는지 한번 알아보시고 다시 너랑 back이니까 back이 다시입니다. 너에게 전화를 걸겠다. 통화할게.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제 라인은 선이라는 뜻이지만 일반적으로 비즈니스 전화 대화상에서는 어, 어, 전화라는 의미, 다른 선이 아니라 다른 전화를 하고 있다. 이렇게 전화라는 의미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아셔야 되겠고요. 자, leave a message입니다. 메시지를 남기다입니다. 메시지를 남기는 것이니까 메시지를 전달해 주십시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죠? 자, I need to leave a very important message for Mister Andrews. 네, 앤드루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남길 필요가 있다. 남기고 싶은데요. 이런 얘기죠. 그죠? A very important message니까.
아, can you take it and make sure he gets me immediately? 네, 메시지를 받아서 그게 전해줄 수 있으시겠습니까? 네, 이럴 때 leave a very important message. 원래 메시지는 그 실, 셀 수가 없는 명사입니다. 그런데 앞에 very important라고 하는 구체적인 형용사가 와서 구체적인 하나의 어떤 메시지라고 할 때는 정관사 이렇게 정관사 a가 붙는 것이죠. 자, actually 사실 Mister Andrews is back in his office. 네, 사무실에 방금 돌아오셨어요, 선생님. Would you like to speak with him directly? 네, 직접 통화하시겠습니까? Would you like to speak with him directly? Directly 직접이죠. 통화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살펴본 여러분들이 원문과 대화 내용을 가지고서 퀴즈 문제를 좀 풀어보려고 그래요. 퀴즈 문제. 자, available이 무슨 뜻이죠? 어, 통화가 가능한 시간이 있는 이런 뜻이고요. hold가 이제 기다리다, 대기하다. leave a message가 메시지를 남기다. line이 이제 전화 혹은 전화선. 자, repeat back. 네, 반복해서 말하다 이런 뜻이 되겠군요. 자, when my husband called the call cable company 였습니다. 내 남편이, my husband, 내 남편이 그 전화회사에 전화를 걸었을 때 he had to 어떤 단어가 와야 되겠습니까? 거의 십오 분 동안이나 기다려야만 했었어. 즉 통화 중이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에, 사람과 통화하기 전에 말이죠. 십오 분 동안이나 이렇게 hold 했다. 즉 기다려야 했다. 이런 의미가 돼야 앞뒤 문장이 통하죠. 자, 그렇다면 여기 뭐가 들어야 되겠습니까? hold가 됩니다. hold. 기다리다. 기다려야 했다 이 말이죠. 물론 wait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전화상에 있어서는요. wait는 사람을 기다린다는 뜻이고요. hold는 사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전화를 대기하고 있는 상태로서 기다린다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hold를 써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I am pretty sure. 나는 꽤, 이때 pretty는 예쁘란 뜻이 아니라 꽤란 뜻입니다. 나는 꽤, 매우 이런 뜻입니다. I wrote down anything you want in the message. 어, 당신이 말한 메시지 모든 것을 좀 확실히 적었습니다만은, 그렇지만 would you like me to you? 어, 어떤 단어가 들어야 되겠습니까? 에, 제게 그걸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확실하게 받아 적었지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라는 의미가 되려면은 뭐가 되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Repeat it back이 돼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 I thought Greg was waiting to speak with me. 그랬습니다. 아, 그레그가 나와 통화하려고 기다렸대요. 그러나 now there is nobody on the 어떤 말이 들어가야 되겠습니까? 아, 이제는 아무도 기다리는 사람이 없어요. 그렇죠? 어, 이제 통화할 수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on the line이 되겠죠. 그렇죠?
자, 이번에는 this deal is strictly confidential입니다. 이 거래는요, 매우 비밀스러운 겁니다. Confidential. 그래서요, if you want, 만약 여러분이 어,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 될까요? 그렇죠. 메시지를 남기고 싶다면은 그것에 대해서 please use my voicemail. 네, 음성 메시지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는 것이 본문에 나와 있었죠. 그렇죠. 자, no one will be. 어우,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 되겠어요? 되겠을까요? 어, 그렇죠. 오후 다섯 시와 오전 아홉 시 사이에는 어, 당신이 전화 건 것에 어느 누구도 답변할 수가 없어요. 아, 그렇죠. 이 시간에는 답변할 수 없다. 전화를 받을 수가 없다. 이렇게 의미가 통해야 되니까 available이 돼야 되겠네요. 그렇죠, 여러분들? 네, 됐습니다. 저만 막 빨리 나가는 거 아니죠. 그렇죠? 알 수 있겠죠? 네. 좋습니다. 안다는 힘찬 대답이 들려오는군요. 자, 이제는 그분께 메시지 전해드릴까요? 라고 하는 말을 영어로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시고 싶으십니까? 네, 한번 해보세요. 좋습니다. 잘하시네요. 자, would you like me to give him a message? 한번 써드릴까요? 이렇게 would you like me to give him a message? 라고 하게 되면은 그분께 메시지를 전해드릴게, 드릴까요? 가 되겠습니다. 메시지를 남기고 싶습니다. 그렇죠. I'd는 I would의 준말입니다. I'd like to, I would like to 같은 말입니다. I'd like to leave a message. 그렇죠? 좀 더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please라는 말을 이렇게 넣어주면 더 좋겠고요. 자, 존 리는 우리 회사의 씨티오입니다. John Lee is 다음에 씨티오라고 그랬으니까 our 씨티오 넣으면 되죠. 씨티오가 뭡니까, 이게 씨티오가? C는요, chief란 뜻이고요. T는 뭐죠, 여러분들? 아, technology라는 뜻입니다. Technology. O는 뭐죠? Officer. 그러니까 줄여서 씨티오가 되죠. 다시 말하면 최고 기술 책임자라는 뜻이 됩니다. 아, 존 리는 이 회사의 상무이사입니다. 그랬습니다. 상무이사니까 is the 뭐가 되죠? is the 어, managing, 그렇죠. Managing director입니다. Managing director of this company 하면 이 회사의 상무이사다. 상무이사는 managing director입니다. 예, 코리아 일렉트로닉스의 재무담당 이사입니다. 재무담당 이사라고 하면은 the 씨에프오 of, 그죠? Korea, Korea Electronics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이 회사의 재무담당 이사입니다. 그럼 씨에프오는 뭐에 줄어든 말입니까? C는요, chief란 뜻이고요. F는 뭡니까? F는 그렇죠. Financial입니다. Financial이 이제 재정적인 이런 뜻이죠. Financial. O는 뭡니까? Officer입니다. 그래서 그거 줄여서 씨에프오, 재무담당 이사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Biz Joke English입니다. 세 가지 정보 형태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한번 이 내용을 살펴보시고 과연 조크가 될 수 있는지, 예, 영어의 세계에 있어서 조크를 잘 이해하는 것도 비즈니스를 잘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센스가 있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셔서 어, 조크가 되는 것인지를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제가 이제 마지막 평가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The T as in Tom method is valuable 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아, 탐에 있어서 T라고 하는 방식입니다. 탐에 있어서 T라고 하는 방식은 valuable, 아주 유용한 겁니다. 왜 이렇게 우리가 표기를 해서 메시지를 남겨야 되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유가 어떻다고 여러분들 생각하십니까? 자, 답변이 될 수 있는 거 골라야 되겠죠? 첫 번째, the letter 문자 T와 D는 the only letters입니다. 유일한 문자다. 영어에서 혼동되기 쉬운 영어에서 혼동되기 쉬운 유일한 문자가 T와 T만 있습니까? 그렇지 않죠. P와 B도 혼동되기 쉬운 것이고 N과 M도 혼동되기 쉬운 거라고 본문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아닌 것 같고요. 아닌 것 같고요. The name Tom, 이름 탐이 very popular among Americans, 미국 사람들 사이에는 대단히 흔한 것이기 때문에 the T as in Tom이라고 우리가 합니다. 아유, 그렇지 않죠. 흔한 게 뭐 탐만 흔하겠습니까? 뭐 메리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름도 흔하죠. 한국의 김해박과 마찬가지로 탐, 메리, 브라운 흔합니다. 자, several English letters can sound alike, thus may be confused. 무슨 말인가요? 여러 영어의 철자들은 can sound alike니까 alike는 비슷한 이런 뜻입니다. 비슷하게 들려져요. 그래서 may be confused. 아마도 혼동되기 쉽기 때문에 탐의 T라고 첫 글자를 명백하게 알려줍니다. 가 돼야 의미가 통하는 것이죠. 그렇죠? The T as in Tom 해버리면 이상이 없지 않습니까? 아, 탐의 T구나. T자로 시작되는 거구나. 금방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당연히 이제 사 번은 안 되겠죠. 그러나 내용이 뭡니까? Most English names contain only three letters입니다. 대부분의 그 영어의 이름들은 어, 단지 세 개의 글자만 포함되고 있다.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동문서답입니다. 완전히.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혼동되기 영어 철자는 The T as in Tom method, 탐의 T와 같은 방식으로 혼동되지 않도록 명확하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법을 원문을 통해서 우리가 아, 살펴보았을 것입니다. 어때요? 앞으로 여러분들 비즈니스 할 때 메시지 남기는 방법 확실하게 하실 수 있겠죠? 그렇죠, 여러분들?
네, 이번 시간에는 어, 전화 메시지를 남기고 어려운 이름의 그 철자를 한 글자씩 한 글자씩 그 말해주는 방법을 익혔습니다. 그리고 제대로 받아 적었는지 읽어달라고도 요청할 수 있어야 되는 것도 학습하셨고요. 관련 표현 및 대화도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Leaving a message, 메시지 남기는 방법을 학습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 helpful voicemail, 그렇죠, 힌트입니다. 음성 메일을 어떻게 유용하게 남길 수 있는가라고 하는 아이디어를 우리가 학습해 볼까 합니다. 음성 메일을 남기는 방법. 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